뿅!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, 뿅을. 이렇게 뿅 너무 안 하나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았을 텐데, 비가 막 오고 막 난리가 나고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, 택배도 막 밀리고, 밀린 이유가 다른 게 아니에요. 비가 오는데, 일이 많으니까 비 오고 신경 쓰느라고 엄마랑 저랑 그 피디랑 병이 나고, 저희 아버지는 또 린들레이 또 가지러 또 비가 오는데 비를 뚫고 태안을 갔다 오고 막, 근데 태안 갔다 오면서 또 아빠 나름대로는 즐거웠던 모양인데, 어쨌든, 예, 노빌 플로럼. 얘네 꽃이 있는 애들이 남아있어요. 얘가 금채석곡 인셈이죠. 금채석곡 중에 좀 한 거. 그리고, 이게 소식을 이렇게, 비 많이 와서 괜찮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게 우리가 이번에 그 아주 가장 큰 피해를 입은 부분을 이렇게 말씀드려요. 이게 물이 이게 자국이 보이시죠? 이게 거의 지금 그 종아리까지 물이 찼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가 지금 그 잉어깡인데 그 잉어랑 메기테우스들 싹 사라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 자연 방생이 되지 않았나. 그래서 그게 아주 가장 큰 피해고, 농담이고, 물이 넘쳐가지고 하우스, 아니, 화장실에 물이 넘쳐가지고, 화장실 물이 넘쳐서, 뭐야, 그 우리 방에까지도 물이 찼어. 장판 밑에까지. 그래가지고, 물 퍼내고 막, 생 난리했어요. 어머, 얘는 근데 잠깐만. 어머, 잠깐만. 어머머머? 너는 왜 리프가 변이가 왔네? 그렇네. 꽃 모양이 분명히 얘인데. 잠깐만, 너 옆에도 그래? 어머, 그렇네. 얘는 노비플로럼인데, 얘가 리프가 백색으로 약간 세미알바로, 이거 세미알바라 그래야 돼? <laughs> 이게 허옇게 나왔네요. 얘는 빼놔야겠다. 이게 우리 꽃을 다 확인하고 냈으니까 아마 이런 애는 없을 것 같긴 한데, 어쨌든 너는 특이한 애네. 이렇게 하고. 어쨌든 물이 넘쳐가지고 그렇게 하고, 하우스도 우리는 이제 벤치가 있어서 그나마 다행인데, 이제 이게 막 발목 종아리까지 오고, 그 저기 뒤쪽은 좀 더 지대가 낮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뒤에 쪽 하우스는 막 거의 무릎 너머까지 물이 차서 들어가 보지 못해서 위험하니까, 그 참 깜짝 놀랐어요. 깜짝. 그래 참 그래도 저희는 이 정도면은 괜찮기 때문에 더 이제 수재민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좀 조심들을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얘는 오렌지 딜라이트입니다. 저희 아버지도 이제 비가 오고 그러는데 물건은 또 구하러 가야 되고 태안 어저께 갔다 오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또 병 났지 뭐. 병이 맨날 나요. 아유 참.
일을 덜 해야 되는데. 예, 오렌지 딜라이트는 향기가 약간 레몬 껍질 같은 시트러스 향이 살짝 있어요. 근데 얘는 이제 진한 향은 아니고 미향에 가까운데 지금은 해가 안 나서 그런지 향기가 지금은 없네요. 오늘도 이제 빗방울이 소복소복 내리려나 말려나 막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올락말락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렌지 딜라이트가 우리가 영상 찍은 이후로도 이때 요 벌브가 이렇게 작은 벌브였는데 커졌어. 이렇게 커졌어요. 여기 요 벌브가 이제 이전 벌브잖아요. 엄마 자식인데 손자, 손자의 손자까지 나오고 있어. 두 개가 나오네. 어쨌든 잘 나온다. 얘는 브라시아 계통입니다. 브라시아. 그리고 제가 또 얘를 이제 제가 오늘 좀 설명을 이렇게 해드리려고. 얘가 이제 히비키가 이게 나이를 많이 먹어서 이 밑으로도 이거 삐져나왔네. 히비키는 덴드로비움인데 얘네들은 이제 나이를 먹은 벌브에서만 꽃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게 백 벌브 쪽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얘 보시다시피 좀 나이를 많이 먹은 것 같잖아요. 그래서 얘가 크기에 비해서 다시 걸려라. 다시 걸려라. 이렇게 해서 저희 꽃이 엄청 했는데 우리가 묵은 히비키가 또 있거든요. 묵은 히비키가 여기다 놨는데 내가 여기 있는데 얘는 아직 꽃이 안 폈고 얘는 이제 밥이 아까 거보다 훨씬 좋잖아. 나이는 얘가 아마 더 어릴 거예요. 근데 밥이 이렇게 너무 많으니까 얘는 오히려 꽃이 늦게 오나 봐. 보시다시피 이렇게 밥이 오히려 작은 애가 빛이 많이 들어가서 더 빨리 나왔어요. 여기 밑에서 이제 여름에 피셔. 얘네들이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심어져 있잖아요. 근데 이거를 만약에 히비키 정도는 분갈이 하셔도 돼요. 히비키 정도는 분갈이 하셔도 돼서 얘를 빼서 조금 높은 데다가 하면은 이 안쪽으로 빛이 많이 들어가서 요 벌브나 꽃대 나오는 쪽 벌브에 빛이 많이 들어가서 더 꽃이 많이 나오지 않나 싶고, 여기 이렇게 올려 심은 애들은 꽃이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<laughs> 얘도 봐봐. 얘도 얘는 너무 빽빽해가지고 꽃이 별로 못 달렸어. <laughs> 얘는 진짜 이거는 가져가셔서 이쁘게 햇빛을 잘 관리를 하실 수 있는 분이 이렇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영상을 찍긴 해야 되겠고, 한 일주일 동안 택배가 지금 안 되거든요. 택배 얘기를 먼저 해야 돼요. 택배가 택배 없는 날이라고 해가지고 택배 기사들도 이제 여름 휴가를 가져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택배사 공통으로 8월 15일 광복절이 월요일인데 그 전주 토요일 날 택배를 쉬기로 했어요. 그래서 우리는 다음날 바로 들어가야 되니까 목요일 날부터 택배가 안 됩니다. 그래서 택배가 여태까지 들어온 거 외에는 오늘까지 연락 와서 이제 입금해 주시지 않으면은 택배가 다음 주 화요일 이후 가니까 수요일 날 도착하겠죠. 일주일 걸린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택배 쉬는 날이 있으니까 어쨌든 만약에 이제 택배가 내일 안 들어가더라도 이제 뭐 멀쩡할 거. 그게 그래서 이제 대명석곡을 하면 어떻겠냐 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하네요. 대명석곡을 이제 해서 소개를 해드리면은 또 저거 저 발부 막 올라오는 것 봐. 이렇게 대명석곡이 이제 좀 이번에 또 비 맞고 그래가지고 물건이 좋아졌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러면은 나는 또 힘들어서 못하겠다 그랬어. 대명석곡은 저거는 커가지고 들었다 날랐다 하는 게 좀 쉽지 않아요. 그래, 풍란 그리고 여름이라서 얘는 나이를 좀 먹었는데 다시 올해 분갈이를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안쪽으로 꽃대가 추가로 이렇게 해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일부는 이제 지고 있고, 이거는 집에서 보시는 분들이면 손질을 이렇게 해주시는데, 저는 아직 이거를 이제 우리는 손이 미처 못 가서 손질이 안 된 게 있는데, 이런 애들은 빨리 떼주시면은 다른 애들 꽃이 조금 더 오래 가요. 근데 여기는 이제 그렇게까지는 큰 의미가 없으니까. 어머, 모기. <gasps> 모기 봐. 모기 새끼. 아유, 세상에. 모기가 많아가지고 영상 길게 찍으면 안 되겠어. 아, 여기 이거 뭐 이렇게 좋은 물건이 있는데 아빠가 이거 여기다 숨겨놨나 봐. 숨겨놓은 건 아니겠지? 아스코 센트롬인데 얘가 지금 본촉 있고 새끼촉이 둘, 하나, 둘 이렇게 있는데, 새끼촉에서도 하나씩 나오고 본촉에서도 하나 나오고, 그래서 꽃대가 3개. 근데 보니까 여기 위에 하나 더 있잖아. 이게 올해 나온 건가? 작년에 나온 건가? 올해 나왔을 것 같은데? 그래서 올해 안 된 것 같아서 꽃대가 이렇게 추가로 또 이렇게 나오네요. 막 그러고. 아, 그리고 이렇게 습할 때는 여기 마리송도 이렇게 잠깐 보여드릴까? 이렇게 습할 때는 또 이제 꽃을 물을 또 잘 안 주시는 분들이 있어. 근데 주면 안 되는 애들이 있긴 하지만 어지간하면은 부작들은 그래도 한 번씩 물에 담갔다 빼는 거 꼭 해주세요. 물 주시면 절대 안 되는 거 호접란. 호접란은 주지 마시고, 그리고 이제 그 수태에다가 심어놓은 것들은 어지간하면 주지 마시고, 군생 호접란 특히 군생 호접란 호접란이니까 군생 호접란 더 있으니까 문의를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군생 호접란 물을 많이 주시면은 얘가 소화가 미처 안 될 수 있어요. 지금은 너무 덥기 때문에 얘가 꽃을 이제 키우는데 확실하게 힘을 주고 있어서 이제 물 흡수율이 조금 떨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더우니까 그래서 약간 시원할 때 주시고, 그거를 좀 저희가 종이에다 이렇게 써서 보내드렸는데 종이를 다 읽으셨나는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이거 린들레이가 마침 앞에 있네. 린들레이 얘네들은 매일 주셔도 됩니다.
근데 이게 이제 자기만의 호불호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매일 물 줘도 된다 그러면은 아유 너무 고마워. 나는 이제 매일매일 할 일이 필요한 사람이야. 근데 어떤 사람은 매일매일 물 주라 하면 아이고 난 그렇게는 못해요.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아이 근데 그거는 또 이제 본인이 관리하는 거에 따라 달라요. 얘도 린들레이도 우리 이제 덴드로비움 심는 거 이렇게 보여드렸죠. 얘는 얘 여기 이렇게 있는데 그 백발부 이렇게 된 거는 떼도 되고 안 떼도 되는데 이 정도로 남아 있으면은 그래도 이거 아직 살아있는 거니까 떼지 말고 그냥 둡시다. 그리고 이거를 그냥 여기 쏙 들어가요. 쏙 넣고 여기다 이제 수채 채우시면 돼요. 수태 채우셔도 되고, 혹시 나는 수태가 싫다 그러시면은 바크만 채우셔도 되고, 아니면 내가 막 한 달 동안 우리 아들네 놀러 갔다 와야겠어. 그러면은 이제 부작들이 걱정되잖아. 근데 이제 얘네들을 부작들을 이제 다 떼가지고 화분에 심거나 얘를 이제 꽃 주려고 이제 사흘에 한 번 누구 불러가지고 꽃 물 주라고 이제 딸한테 전화하고 막 그래가지고 물 주라고 하거나 막 그럴, 아이 그거 얼마나 고생스러워. 근데 이거 이렇게 수태나 이렇게 해놓고 껴놔요. <laughs> 그리고 나서 갔다 와서 다시 빼셔. 그러면 되지. 한 달, 근데 한 달은 좀 길고 그래도 중간에 한 번은 주셔야 되고, 한 달이면. 어쨌든 여기 이렇게 채워놓으면은 공중습도 유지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얘가 그렇게 뿌리가 빨리 돌지 않아가지고 꽂아놨다가 다시 빼도 돼, 어느 정도는. 근데 이제 심어놨는데 또 빼는 것도 수고스럽긴 하죠. 이거는 근데 이렇게 해도 다시 걸어놓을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거를 또 뒤늦게 또 연락을 주신 분들이, 이게 슈퍼 제브라인데 많이 컸죠? 이게 지금 이 이파리가 요만했거든요. 이만큼 커졌어요. 이만했는데 얘는 손바닥만 하잖아. 응? 이거가 슈퍼 제브라인데 이제 원종호접. 얘는 이제 주인이 있고, 주인 없는 게 몇 개 있어요. 얘네들 또 문의를 하시면은 될 것 같고, 제가 저쪽 가가지고 히비키를 좀 더 보여드릴게요. 여기 히비키 여기 또 있네. 이게 이렇게 손님들이 오셔서 하나씩 하나씩 골라서 옆에다 빼놓고 빼놓고 막 그러니까, 얘가 히비키가 크고 묵은 거, 그리고 얘는 진짜 이렇게 묵었는데 밥이 이제 얘는 작잖아요.
이제 분주를 한 거죠. 분주를 해서 심어 놓은 거죠. 그래서 얘는 이제 거의 꽃다발 같지 않나요? 이 상태로 있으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얘네들은 이제 겨울까지 피어 있을 거예요. 근데 만약에 겨울까지 안 피어 있으면은 뭔가 이제 관리에 문제가 있었던 거니까 그럴 경우에는 왜 죽었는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아 이래서 이래서 그러지 않았을까요? 이렇게 알려드릴게요. 그러지 않고 미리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어떻게 처리하시라고 더 빨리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좋겠죠. 근데 이거 이렇게 해서 얘도 이제 얘가 향기가 없는 대신에 진짜 진짜 오래가는 꽃이라서 이거는 진짜 추천. 그러니까 초보자들한테 적당히 이렇게 딱 겨울에 얼려 죽이지만 않으면 돼. 겨울에 얼려 죽이는 일이 제일 많거든요. 그러지만 않으면 얘는 너무 잘 자라요. 봐봐, 이것도 그렇잖아. 이것도 지금 이거를 여기서 빼가지고 높은 데다가 심으면은, 부작 같은 데다 옮겨 심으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꽃이 훨씬 더 많이 올 거라고 생각해요. 내년에는 더 많이 오겠지 지금. 아, 여기 그리고 저거가 히비키인데 이거가 원종이에요. 원종이 브락테오스덤 알바가 여기 있어. 그래서 이거 보여드려야지. 얘는 하얀색 알바. 얘는 원종이에요. 원종 알바 이렇게 있고, 아, 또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가 지금이 생각나가지고, 아, 노란색 온시디움이 저기 열심히 피었는데 온시디움 안 보여주고 여기까지 왔어. 그래가지고 내가 다시 가야 돼. 아, 여기 우리 아빠가 이거 찍는다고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 치타가 하나 있고, 얘는 뭐냐? 아, 얘는 이제 백색 비슷한 건가? 어우, 얘 이제 백색 비슷한 건데 여기 이름표가 있네요. 아, 이름이 시암제이드래. 시암제이드면은 그 태국의 수도가 시암인가? 그렇죠. 아닌가? 어디지? 태국의 수도는 방콕인데 시암이 방콕의 옛날 이름인가? 시암이 그랬던 것 같은데 어쨌든 시암 제이드면은 뭐 서울의 다이아몬드, 뭐 서울의 다이아몬드 아닐까? 뭐 동남아에서 이제 옛날부터 아시아에서 최고의 보석은 제이드 아니겠어요? 옥돌, 보석으로 치는 옥돌. 아, 그게 그래서 그런지 백색이 이쁘네요. 아, 온시디움이 아, 얘가 우리 이렇게 빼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빼지 마세요. 나만 잠깐 이렇게 뺐어. <laughs> 이렇게 빼면 아파트 혼나. 이게 보시면 댄싱걸.
이렇게 새 발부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했어요. 이거 이파리가 저희가 이제 전에도 설명했는데 이거가 그 수입 그 업자에서 이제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이제 이게 칼슘 부족으로 이렇게 점들이 이렇게 다 온 거거든요. 근데 병에 걸린 건 아니에요. 왜냐면 이거 새 이파리는 이제 멀쩡하잖아요. 그렇죠? 이거 어쨌든 이거가 여기 지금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했는데 얘는 여기 이만큼밖에 안 컸지만은 얘는 내가 생각할 땐 요만큼까지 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아, 이게 지금 비가 오는 것 같아. 더 영상을 찍으면 안 될 것 같고. 여기는 치타가 있는데 치타가 이렇게 옆으로 삐져나온 애가 하나 있네. 얘는 근데 꽃이 아니, 꽃이 있네? 꽃이 있네. 근데 얘는 이제 약간 변이 돼서 꽃이 안 나올 수도 있겠어요. 꽃이 안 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치타네요. 지금 비가 오는 것 같으니까 가서 물을 끄고, 아니 우리 집 천장을 닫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뿅. 아, 얘는 밀타시아입니다. 얘도. 아, 여기 밀타시아. 여기 뒤에 노랑 밀타시아도 있어요. 네, 고맙습니다. 저 원더랜드도 있고. 뿅.